자, 아까 제가 포지션 개념에는 absolute 개념이 있고 fixed 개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fixed는 사실 별거 없어요. 음. 기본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글을 쓰게 되면 제가 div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div라고 하고 뭐라 할까요? 그냥 lorem 쓸까요? 음. 음, 아유, 너무 많나? Lorem 너무 크니까 하고 lorem을 한 오십 개 정도 만들어 볼게요. 음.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스크롤바가 여기 우측에 생기는데 어, 이렇게 마우스를 내려보면 이 녀석이 안 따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따라온다기보다는 얘가 그대로 이- 여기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박혀 있기 때문에 스크롤바가 스크롤바를 내려도 얘가 그대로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fixed를 줘볼게요. 이거를 div로 바꾸고 어, 이거 잠깐 지우고 position fixed를 해보겠습니다. Fixed. 음. 자, fixed를 주게 되면 뭐가 가능해지냐? 일단 absolute랑 fixed는 거의 똑같아요. 다른 점은 하나밖에 없어요. 어, absolute 같은 경우에는 스크롤바를 내려도 넘어간다면 이 fixed 같은 경우는 마우, 스크롤바를 내려볼게요. 보이죠? 이런 식으로 따라옵니다. 어, 따라온다기보다는 여기에 말 그대로 fixed, 고정된다라기 때문에, 여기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롤바를 내려도 이런 식으로 따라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여러분들 웹사이트 이용하다 보면 메뉴가 이런 식으로 고정되어 있어가지고 스크롤바 내릴 때 메뉴 따라오는 거 혹시 보셨나요? 어, 그러니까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absolute랑 fixed는 완전히 똑같은데 다른 점은 딱 하나. 뭐다? 요렇게 어, 마우스 스크롤바 내렸을 때 어, 여기가 고정돼서 어, 마치 따라오는 것처럼 보, 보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뭐다? Position fixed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